우리 영어 들어가, 여기 들어가면. 맞아, 우리 영어. 우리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오빠 이제 좀 가면 안 돼요. 너무 더워. 근데 내가 이렇게 뒤로 가도 이게 문제가 안 되는데.
응?
와우.
와우. 있어? 복어? <laughs> 이번엔 또 복어야? 어, 어, 맞네.
우와. 맞네. 아빠 정체가 뭐야? 엄마 나도 찍어줘.
복어는 만지면 안 된다.
엄마 나도.
응, 아빠 저 멀리까지 갔어.
얘는 유리가 아닌데? 우와!
우와, 예쁘다.
무서워!
보자.
우와!
보셔. 우와. 되게 예쁘네, 색깔.
우와.
어! 우와! 승민이야, 진짜 잘한다. 우와. 우와.
우와, 승미 잘한다. 어떻게 그래 잘 펴? 어?
이보다 더 크다.
우와. 우와, 진짜 큰데, 여기 있다, 여기.
뭐야, 얘?
어? 승미야, 뭐야, 너?
또.
어, 뭐야? 우와, 우와.
놀래미 내보다 커.
우와. 이제 놔주자. 바다에.
네.
어. 보내주자.
우와, 얘 힘이 너무 센데?
어?
우와!
이렇게 잡아. 그렇지.
우와, 잠시만.
놔주자. 던져.
하나, 셋!
둘, 잘 가.
제가 또?
또.
얘 먼저 작은 애.
그거는 잡지 말고.
어, 작은, 얘는 힘이 좋네.
어, 걔는 그냥 던져. 감성돔. 던지고, 잘 가.
와,
은지도 던지.